재건축을 하려면 당연히 기존 건물을 비워야겠죠. 상가에서 열심히 장사하고 있는 임차인들의 반발이 거셀 수밖에 없어요. 임차인 문제를 해결을 하려면, 안녕하세요. 집합건물분쟁연구소의 한재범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집합건물 상가 재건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집합건물 상가 재건축의 A부터 Z까지 압축을 해서 핵심 내용만 빠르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상가 재건축은 왜 하는 걸까요? 이제 이걸 알려면 우선 일반적인 아파트 재건축하고 일반 상가 재건축의 차이점을 좀 봐야 됩니다. 일단 아파트하고 일반 상가는 적용되는 법률부터 달라요. 아파트 재건축은 소위 도정법이라고 하죠. 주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적용을 받는 반면에 상가나 오피스텔 같은 집합건물의 재건축은 집합건물법에 적용이 돼요. 이게 법이 다르다 보니까 상가 재건축은 속도가 빠르고 수익성도 좋은 편입니다. 아파트 재건축은 빨라야 보통 5년에서 10년이 걸리죠. 반면에 집합건물 상가 재건축은 빠르면 3, 4년 만에도 완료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요즘엔 낡은 상가를 재건축해서 주거용 오피스텔로 바꾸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죠. 이렇게 하면 수익성도 훨씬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절차가 진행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재건축을 추진할 위원회를 만들어야 돼요. 비대위 형태로 하든 준비위원회 형태로 하든 자유롭게 단체를 구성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재건축을 할지 말지 투표를 해야 되는데요. 구분 소유자의 5분의 4 이상, 그리고 의결권의 5분의 4 이상의 찬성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현재 건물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재건축 우리 하는데 같이 하실래요? 이렇게 물어보는 단계입니다. 재건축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설득을 하거나 설득이 되지 않으면 법적 절차를 통해서 퇴거 요청을 하고 등기까지 이전을 받습니다. 이렇게 기본 절차가 완료가 되면 드디어 새 건물을 지을 수 있도록 관할관청에서 허가를 받고 일반적인 재건축하고 마찬가지로 철거와 착공이 시작이 됩니다. 공사가 완료되면 분양가 이전 등기하고 재건축 절차는 마무리되죠. 어떠세요? 이거 말로만 들으면 되게 간단하죠? 그런데 재건축이 쉽지 않다는 거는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당연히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 재건축의 가장 큰 걸림돌은 뭐니 뭐니 해도 동의율 확보입니다. 재건축을 하려면 구분 소유자 수의 5분의 4 이상하고 의결권의 5분의 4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했죠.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이거는 법적인 영역이 아니라 상가 소유자들이 자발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협의회를 구성해서 재건축의 장점을 잘 설명을 하고 또 반대하는 사람들의 의견도 경청을 하면서 동의율을 높이는 수밖에 없어요. 동의율을 확보해도 몇 개의 난관을 더 거쳐야 됩니다. 먼저 상가 임차인을 설득하는 것이 만만치가 않아요.
재건축을 하려면 당연히 기존 건물을 비워야겠죠. 상가에서 열심히 장사하고 있는 임차인들의 반발이 거셀 수밖에 없어요. 임차인 문제를 해결을 하려면 충분한 시간을 두고 미리미리 고지를 해야 됩니다. 재건축 계획을 최대한 빨리 또 구체적으로 알려줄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사 비용이나 영업 손실에 대해서 보상을 제공을 하면 갈등을 좀 줄일 수도 있어요. 이게 마지막으로 권리금 문제도 상가 재건축에서 뜨거운 감자입니다. 재건축하면 이 권리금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임차인들은 당연히 보상을 원하겠죠. 하지만 건물주 입장에서는 내가 왜 그걸 보상해줘야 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게 법에 따르면 임대인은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기회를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만 나와 있고 직접 권리금을 지급할 의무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 협상을 통해서 합의점을 잘 찾아야 돼요. 권리금의 일부를 보상을 해주거나 임차인한테 재건축 후에 상가의 일부 지분을 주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집합건물 상가 재건축 이제 조금 감이 오시나요? 이게 어렵고 복잡하죠. 그렇지만 잘만 하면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짧게 핵심만 전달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다음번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